세상의 모든 술 Drunkard입니다. 오늘은 흑맥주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거의 전설급으로 불리는 한 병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노스코스트 브루잉의 올드 라스푸틴 Imperial Stout입니다. Russian Stout라고 적혀 있는데 원산지는 미국이네요. 먼저 컵에 따르면 색이 정말 새까맣죠. 다른 흑맥주보다도 더 까만 느낌입니다. 거품은 진한 카카오색에 가까운 creamy한 헤드가 올라오는데 향부터 굉장히 강렬합니다. 커피, 다크초콜릿, 로스팅된 몰트, 약간의 smoky함까지, 그리고 첫 모금 도수가 9도라서 분명히 독한 축에 속하는데, 그런데 신기하게도 목 넘김은 부드럽고 질감은 묵직하게 깔리는 타입입니다. 탄산은 약한 편이라 creamy하게 넘어가고 Imperial Stout 특유의 무게감이 딱 살아있습니다. 마시다 보면 입안 전체에 쌉싸름한 초콜릿과 은근한 단맛이 퍼지면서 끝맛에는 약간의 알코올의 화끈함이 올라오는데 그 조합이 꽤 매력적입니다. 확실히 가벼운 흑맥주하고는 완전 방향성이 다르고 딱 한 병으로도 존재감이 엄청난 스타일입니다. 여기서 이름 이야기 한번 하고 가보겠습니다. 올드 라스푸틴이란 이름은 러시아 제국 말기에 실존했던 인물 그리고리 라스푸틴에서 따온 건데, 러시아 황실에서 신비주의적인 치료사로 활동하면서 죽지 않는 남자, 불가사의한 인물 같은 별명을 얻을 정도로 극단적인 삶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이 강력하고 강렬한 맥주 성격이 그 이름과 잘 맞는다는 의미로 붙여졌습니다. 한마디로 요약하면 묵직하다, 부드럽다, 도수는 9도로 강하다, 그런데도 마시기 좋은 밸런스를 가진 흑맥주, Imperial Stout를 좋아하신다면 꼭 한번 경험해 보셔야 할 스타일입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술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